나는 오늘도 바다에 나와 있어. 친구들과 함께 바다에서 낚시를 즐기고 있지. 요즘에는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. 아마 피씨방에 있는 사람보다도 낚시를 하는 사람이 더 많을 거야. 이유가 뭐냐고? 바로 대박을 노리기 위해서야. 얼마 전에 정말 희귀하게 생긴 물고기가 동해바다에서 잡혔는데 그 물고기를 회로 떠먹으니 정말 한 번도 맛보지 못한 그런 천상의 맛이 났대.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희귀한 물고기로 지금은 한 달에 한두 마리 정도 잡히고 있대. 모두들 이 물고기를 잡으려고 혈안이 돼서 바다에 나와 있어. 매입 가격이 무려 일억 원이 넘기 때문이야. 아직 이 물고기의 명칭은 정해지지 않았는데 사람들은 이걸 바다의 로또라고 부르고 있지. 아직 서식지역 같은 건 알 수 없어서 어디서 잡히는지는 아무도 몰라. 그냥 무작정 운에 맡기고 있어. 나도 이 짓을 한 지 어느덧 세 달이나 지난 것 같아. 하지만 아직까지 그림자도 구경하지 못했지. 그렇게 오늘도 허탕을 치고 돌아가기 한 시간 전이었어. 갑자기 배 뒤쪽에서 엄청난 함성 소리가 들려왔지. 나는 황급히 뒤로 달려갔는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어. 육십 대로 보이는 아저씨가 바다의 로또를 두 손으로 들고 있었지. 저 물고기를 실물로 영접하다니 보고도 믿을 수가 없었어. 그런데 그때 물고기를 든 아저씨가 입을 열었어.
다들 운이 좋으시네요. 자, 여기 모이신 분들 다 같이 나눠 드시죠.
저 비싼 물고기를 나눠 먹는다고? 나였으면 바로 팔았을 텐데 저 아저씨는 돈이 많은 건지 사람들이랑 나눠 먹겠대. 그나저나 저 비싼 걸 먹을 수 있다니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어. 아저씨는 능숙한 솜씨로 회를 뜨기 시작했지. 그리고는 일회용 접시에 담아 조금씩 나누어 주셨어. 나는 영롱한 회 한 덩이를 입안에 넣어보았어. 이 맛은 어디서도 맛보지 못한 특별한 맛이었어. 아무 간도 되어 있지 않은 회 한 덩어리였지만 마치 엄청 유명한 요리사가 온갖 향신료로 정성스레 숙성시킨 것 같은 그런 신기한 맛이 났지. 나는 쉴 새 없이 회를 먹어치우고 집으로 돌아왔어. 경험해보니 비싼 가격이 충분히 이해가 되었지. 그리고 늦은 밤이 되어 취침 준비를 하고 있었어. 하지만 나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. 머릿속에는 온통 오늘 먹은 물고기밖에 생각나지 않았어. 그 엄청난 맛이 나를 계속 유혹하고 또 유혹했지. 결국 나는 유혹을 못 이기고 다음날도 바다로 향했어. 하지만 역시나 그 물고기는 찾아볼 수 없었지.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물고기에 대한 욕망은 더욱 커져갔어. 평소에 먹던 음식들은 더 이상 먹을 수 없었어. 그 물고기에 비하면 이것들은 음식이 아니었지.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내 모습은 점점 초췌해져갔어. 음식을 제대로 먹지 않으니 당연한 결과였지. 전 재산을 털어 회를 조금이라도 사고 싶었어. 하지만 역시나 판매하는 사람은 찾아볼 수 없었지. 나는 오늘도 바다로 나갔어. 회를 맛본 이후로 계속 바다로 나간 것 같아. 이대로 가다간 죽을 때까지 맛볼 수 없을 거야. 몸이 흉하게 변한 것 같아서 온몸을 가리고 오늘도 나왔어.
거울을 안 본 지 꽤나 오래된 것 같지만 안 봐도 느낄 수 있었지. 몸에 많은 변화가 생긴 것 같아. 말하는 것도 점점 힘들어지고 숨 쉬는 것도 수월하지 않았어. 그리고 물고기에 대한 욕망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지. 이렇게 사느니 죽는 게 나은 것 같아. 나는 바다로 몸을 날렸어.
희귀 물고기 이른바 바다의 로또가 개체수가 부쩍 늘어났습니다. 이 물고기만의 매력적인 맛 때문에 고가에 매입하는 사람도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최근 물고기의 몸속에서 알 수 없는 기생충이 발견되어 전문가들은 주의를 요하고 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올해 실종자가 작년에 비해 열 배나 늘었습니다. 전문가들은